깔끔하네?
카페가 되게 예쁘다.
여기는
엄청 깔끔하다.
잘 돼 있지?
어, 무슨 카페 같아, 진짜.
잘 돼 있어. 집 근처야.
여기 어디게?
대박.
여기 일단 구로 디지털
이거
단지. <laughs> 역.
역이잖아.
디지털 역이야?
아, 거기로 왔잖아.
구로 디지털 단지역.
어.
<laughs> 구로 디지털 단지역. 그러니까 뭔가 IT 느낌?
여기 어디입니까?
여기가 어디냐면 그 장애인분들이 고용하는 데 있어 취업하는 데 있어서 디지털 훈련을 받는데요.
어딥니까?
그래서 컴퓨터 코딩 배우거나 동영상 편집 같은 거 배워서 우리가 장애인 고용단 나라에서 장애인 취업 준비
오. 아, 디자인 뭐 이런 것도.
응.
도와주시는 기관이지. 여기 4번 방 구경하면 될 것 같아.
4번.
여긴가 보다.
아, 여기서 강의를 하시는 거야?
4번 방.
어.
여기 하고 계시네.
오, 진짜 수업을 하고 계시네.
안에 계신 것 같은데.
오.
하고 계시네, 여기.
아, 지금.
이렇게 여기 또 개발하시는
맞아, 계셔.
아, 이렇게.
어.
근데 내가 이렇게 보면
5분 계셔.
그러니까.
부담스러우시려나?
아, 근데 우리 또래 확실히 청년분들이 많이 이렇게 계시네.
열심히 꼭 취업 잘 하시기를.
어.
다 장애인분이신 거잖아.
지금 컴퓨터를 되게 열심히 보고 계셔.
그렇지. 그렇게 훈련 받으시는 거지. 근데 우리가 너무 이렇게 쳐다보면은 하시는데 어려우실 수 있어.
그치. 좀 그렇지.
수업에 방해될 수 있으니까.
우리는 다른 방 가보자.
그래, 다른 데도.
어, 저쪽으로 더 가보자.
어디로 들어가야 돼?
이리로.
여긴 또 새로운 공간이네.
음.
어디야, 여기.
음.
여기는 딱 저희 자리가 마련돼 있습니다.
우와.
어우.
어디 핑크.
이거 누가 봐도 앉으라고 여기.
여기 책이 되게 많아.
고정해놨는데. 없나?
내 눈에 지금 익숙한 책이 보여.
아, 익숙한 책이 보여?
책이
무슨 책?
어디?
오른쪽 한시 방향 나 기준으로 C 언어 관련 책들이 있어.
응. 응. 시.
컴퓨터 공학과에서 배울 법한 책들이 있어 지금.
아, 또 IT 유전자 다시 살아나나요?
언어 관련해. 아, 지금 의지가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치.
현진이도 와서 훈련 뭐 받고 싶은 거 있어?
아, 나 있어.
뭐야?
아, 제가 원래 꿈이 원래는 이제 정보보안 전문가 그리고 또 이제 풀 스택 개발자라고 해가지고 이 두
응.
풀 스택?
가지를 full stack.
어, 그게 뭐야?
풀스택?
Full stack. 그게 뭐냐면은 개발자가 총 4가지로 나뉘는데 그 안에서 frontend 개발자가 있고 백엔드 개발자가 있고 또
오, 뭐 전문 용어 나오네.
그러니까.
나머지 두 가지가 더 있는데 이 네 가지 모든 기능을 작업을 할 수 있는 개발자가 풀 스택 개발자요.
어. 아, 아, 그러면
오늘 현진이 좀
어,
너가 약간
달라 보여.
아, 그러네.
현진이가 좀 달라 보여.
굉장히 오늘 좀
그러네. 누나나 나윤이는 나 약간 여기가 직업 훈련을 해주는 데잖아.
어.
장애인분들 직업 훈련을 뭔가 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어떤 거 좀 배워보고 싶어?
그치.
직업훈련.
이거 맞.
여기 엄청 여러 가지 있지.
여기 진짜 다 했어. 뭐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거니까.
뭐 있을까? 근데 이게 디지털이니까 뭐 이렇게 컴퓨터 관련한 것만 더 많은 건가?
이 센터는 그런데 여러 가지 센터가 있어. 어디서는 바리스타 훈련해주고 어디서는 이제 공장에서 일하는 거 훈련을 시켜주시는 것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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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경증일 때 카페 알바를 너무 하고 싶은데 이게 세세한 게 안 보이니까 그런 게 어려운 거야.
어, 어렵겠다.
실제로 재활 훈련을 복지관에서 받으면서 체험을 하기는 했어.
응, 맞아, 맞아.
근데 그때도 살짝 데였었거든, 손에.
어,
어.
근데 보통 저시력 시각장애인분들이 바리스타 많이 하시더라고. 그래서 나도 바리스타 뭔가 좀 잘 어울리지 않을까?
어,
나유는 장애인 되고 직업훈련 받는 거 없었어?
맞아.
직업 훈련 받는 게 없지. 그냥 일상생활로 돌아오려는 그런
그럼 너도 재활 훈련.
맞아.
재활 훈련을 받았지. 뭐, 음식하고. 어, 어, 어.
아, 그치. 나도 비슷하네.
그래서 그렇게 일상재활은 했고, 직업 훈련 받지 못했어.
아,
아,
이게 누나도 정인 누나도 그렇고 나유도 그렇고 장애인이 되고 내가 하던 일을 뭔가 내 마음 같지 않게 바꿔야 되는 이런 일들이 생겼잖아. 누나도 연기를 계속 공부하고 있었는데 진로를 틀었어야 되고 나유도 하던 일을 못하게 됐잖아.
응, 응, 응.
이게 참 그렇지 않아? 장애인이 돼서 하던 일을 뭔가 하지 못하게 되는 이런 상황들?
그리고,
응,
생각이 하는 거.
근데 스스로 인식적인 것도 굉장히 컸던 게 지금은 달라졌지만 장애인이 됐으니까 당연히 안 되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장애인 배우가 요즘에야 많아졌지.
어,
응,
근데 나 때만 해도 없었기 때문에 시각장애인이 어떻게 배우를 하려고 해? 라는 말을 많이 듣기도 했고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했었기 때문에 이제 그만뒀었어.
응,
정보가 장애인이 됐는데 이런 장애인 고용을 도와주는 곳이 있는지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것 같아.
응. 몰라. 어, 맞아, 맞아.
나도 그랬고.
진짜 몰라.
그래서 이런 게 참 많은 사람들이 알아서 내가 뭔가 중도에 장애가 있거나 혹은 장애인 당사자로 취업을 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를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어, 알아줘.
너무 멋있잖아, 이렇게.
대학생활을 오래 했잖아. 근데 내가 이렇게 학교 다니면은 입학을 하면은 장애인 친구들 다 이렇게 얼굴을 알게 되니까 서로 인사를 하게 되니까 다 친구가 되는데 얘들이 입학할 때 막 다 반짝반짝해.
응.
와, 쟤는 뭐가 될까?
음,
세상에
어,
아,
우리 현진이는 프로그래머가
꿈, 꿈.
갈 때 뭐,
이렇게 돼서 할 수 있겠다.
어, 맞아.
아, 우리 정인이는 배우 돼서 이렇게 하면 좋겠다. 나연이 이제 미용하면 너무 잘 맞지 않을까? 막 이러면서 하나씩 막 그런 게 막 다 보여. 애들이 막 너무 그게 아름답고 멋있어서 응원을 하게 되는데 얘들이 이제 4년이 지나서 졸업할 때가 되면은 다들 정말 안타깝지만 다들 퀭한 얼굴로 <laughs> 공시생이 돼.
공무원 하지. 그래, 맞아.
다들 퀭한
공무원이야.
논문 쓰고,
얼굴로 그냥 어디 가서 지금 뭐 노량진 가고 신림 어디에 해갖고 공무원 시험을 다들 준비를 해.
맞아. 그래.
그래가지고 애들이 지금 세종시의 정부종합청사에 거의 개모임을 만들어서 그러고 있어.
아,
음, 공무원이 많구나.
그럴 정도로 공무원이 그냥 압도적으로.
음.
이게 옛날에는 한 10년 전만 해도 공무원을 장애인을 이렇게 뽑질 않았는데 지금은 공무원의 장애인들이 많이 들어가서 뭐 주민센터나 아니면 뭐 시청이나 이런 데 장애인분들이 많이 있어서 채용률 자체가 되게 높단 말이야.
공공기관 많지.
민간 기업에서 안 뽑으니까.
음.
그래서 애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전부 지금 공무원에 그냥.
맞아.
그래서 다 공무원이 직업이 많구나.
근데 시각장애는 알지? 안마사.
안마.
아,
음.
아.
안마사, 그리고 요즘에는 장애인식 개선 강사도 많이 하시는데 똑같아.
음.
사회복지사, 그다음에 공무원. 나도 사실 이렇게 배우 활동했는데 다 재활교육 받을 때 다 그랬어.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라고. 물론 제도적인 게 있어서 취업을 할 수는 있겠지만 나랑은 전혀 적성이 맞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이 사회 안에서 어찌됐건 경제 활동은 하고 살아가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그게 고민이 되는 부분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나 절대 못해요 이렇게는 못했고 진짜 진지하게 고민을 했었어.
음.
근데 뭔가
그러니까 어떤 장애를 갖고 있으면 꼭 이거. 약간 이런 게 조금 있는 것 같다.
실질적으로 다양하지는 않은 것 같아, 현실적으로는.
또 요즘 장애 청년들 직업 중에 각광받고 있는 게 있어요. 우리 다들 하고 있지만 유튜버.
어떤?
아,
<laughs>
유튜브
유튜버.
아, 맞아, 맞아.
우리가 유튜브 통해서 장애인 청년 친구들이 제2의 인생을 다들 많이 살고 있는
아,
맞아요.
살고 있는 것 같아.
친구들.
어.
이 너튜버가 진짜 옛날 같은 경우는 내 장애를 숨기기 바빴는데 이게 뭔가 재능까지는 아니어도 내 장애가 나의 어떤 사연 정도는 된단 말이야. 나의 어떤 이야기거리 이런 게 되다 보니까 너튜버 시장에 장애가 많이 많이 이게 되고 있는 것 같아.
응.
제가 재활교육 받기 전에 정말 일 그만두고 너무 힘들었을 때 유튜브에 시각장애 검색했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유튜버가.
언니 외로웠지? 나도 한 명도 없었거든.
너무 너무 외로웠어.
네.
근데 지금은 너무나 많잖아, 시각장애 유튜버분.
이게 근데 불과 1, 2년이야. 1, 2년 안에 정말 이렇게 갑자기
1,
맞아, 맞아.
홍수가 터졌어.
2년 안에.
그래서 나는 너무 감사하고 일단은. 그리고 요즘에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저시력 시각장애인들에 대해서 영상에선 제가 너무 장애인인 게 티가 안 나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댓글이 달리면 그냥 내가 해명을 했어야 됐어.
어,
아.
저시력 시각장애인에 대한
야, 박정인 너 장애인 맞아? 너 이거 다 보이는 거 아니야?
예. 그래서 막
<laughs>
그러니까 정확하게 시선을 맞추니까.
있잖아. 막 그 이해를 도울 수 있는 영상 링크를 막 내가 막 걸어놨단 말이야.
아.
내가 스스로 설명도 하고. 근데 요즘에는 구독자분들이 달아주셔.
음.
저희 우리 정인이 맞거든요?
이분은 아, 맞습니다.
시각장애?
<laughs> 이런 사람 되게 많습니다.
완전 맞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저시력 시각장애.
맞아. 나 친한 친구 중에도 저시력 시각장애 내 대학생 때부터 잘 알고 있던 친구였는데 학교 다닐 때는 아, 얘가 진짜 내가 너무 좋아하고 친한 친구인데도 아, 얘가 이제 앞으로 뭐가 될래나, 이제 졸업할 때가 되는데 얘가 이제 나이가 다 차서 졸업할 때가 되는데 얘가 지금 수십만 명의 팔로워를 거느리고 같이 길 다니면은 사람들이 막
좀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다 알아봐. 5분에 한 번, 어 깜짝아! 어 깜짝아! 뭐야? 야! 야 뭐야?
안녕하세요.
Gotta get you away. So sick of saying yes, sir.
안녕, 안녕.
You're such an instigator. You wanna play the game.
눈이 안 보여도 뜨거운 물을 컵에 잘 따르는 방법! 탁 소리 나면 이제 다 끓었다. 살짝 이 소리가 멈추기를 기다려요. 그냥 좀 위험해요. 자, 비장의 맛. 적당한 기울기에서 부어요. 오케이. 짠! 자, 이렇게 소리가 나면 아, 내가 잘 따랐구나. 차 만들기 완성.
This is what it sounds like. My lucky strike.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원샷 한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는 김한솔이라고 합니다.
예! 아, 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근데 저는 다 목소리들이 익숙해요.
아, 맞아요.
네.
근데 영상으로 많이 뵈서 목소리가
한솔이가 우리 방송,
그니까.
너무 익숙해요, 저희도.
아, 얘도 우리 방송을 많이 봤어.
<laughs>
네네네. 저도 목소리들이 다 익숙해요.
그래서, 맞아.
네, 다 유튜브 채널도 다 있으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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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 오랜만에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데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은 느낌.
아, 정말요?
맞아, 맞아.
저도 그래요. 근데 뭔가
이렇게 영상이 항상 보니까 무서워.
아, 진짜. 맞아. 그게 좋은 것 같아.
어,
신기하다.
아니 근데 저도 한솔님한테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제가 얼마
네.
그래요? 네.
전에 쇼츠를 올렸는데
네.
어.
어,
아무리 많이 나와도 3, 4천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조회수가.
네.
근데 갑자기 3만 막 넘는 거예요.
진짜?
아,
네.
왜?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은 거지.
오.
아.
여기가 이제 거의 40만
아, 40만 됐어. 맞아.
넘었어요, 넘었어. 네.
넘었기 때문에.
우리 박수 한번 해줄까? 한솔이 40만 됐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축하드립니다. 지금 전국에 1등이잖아, 이제.
어.
아유, 아니, 이제, 저 1등이죠, 1등이죠.
야, 1등이라 조회수. 1등! 1등 유튜버가 됐어.
예.
네.
저는 근데 한솔님 대형 유튜버지만 어떻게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게 됐는지 궁금해.
아, 나도 궁금해.
저도 이제 18살 때 이제 말쯤에 갑자기 시각장애인이 됐으니까 처음에는 장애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하, 내 인생이 망했다.
응.
아, 어떻게 살지 이제? 딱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점자도 배우고 이제 맹학교도 가고 이제 장애를 가진 친구들을 여러 만나면서 어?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
응.
옛날에 막 TV에선 너무나 힘들게 나왔는데 내가 살아보니까 나쁘지 않다.
오.
재밌는 것들도 사실 많고 왜 근데 늘 미디어엔 이런 게 나왔을까? 라는 생각이 늘 있었어요. 근데 이제 대학교에 가서 진짜 사람들은 장애에 대해서 막 어려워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모르겠고 아, 맞아요.
낯설어하고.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준비가 됐지만 아직 사람들은 준비가 되지 않았나 보다. 아, 이 갭을 어떡하지? 라는 생각 속에서 이제 대학교에서 이제 동아리를 또 만들었거든요. 장애인권 동아리. 그런 거 만들면서 이제 타 유형의 장애인 뭐 친구들도 만나고 각자의 막 어려움들도 이야기하고 막 또 놀고 하면서 아, 얘네들도 다 비슷한 생각이구나.
응.
그러면서 이제 이제 졸업할 때쯤 돼서 이제 아, 난 무슨 직업을 대체 해야 될까? 할 게 없어서 시각장애인 직업이 너무 없으니까 한정적이고.
안마 교육을 받았잖아.
네, 안마 받았는데 안마 그래서 해주는 건 좋은데 이거를 내가 평생 하기엔 난 너무 뭔가 이게
아, 할머니 안마 진짜 잘해요.
적성적으로.
적성이 안 맞는 것 같고 근데 선택권이 너무 없는 거죠. 나도 이 말하는 게 참 재밌는데
또 말 엄청 잘하니까.
원래
이거 보여주면 되게 웃긴데. 예.
또 재밌어 하셨구나.
맞아요. 그냥 말하는 게 재밌고 그냥 장난치는 것도 애들이랑 노는 게 재밌고 그냥 늘상 그 장애인권 동아리에서 친구들하고 이렇게 노는 게 재밌는데 이거 보여주면 되게 웃긴데
맞아요.
음.
친구들 이런 거 그냥 보여주면 되지 않나? 유튜브라는 건 사실 누가 제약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기획자가 돼서 우리가 보여주고 싶은 걸 보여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음.
모르겠다. 일단 해보자 해서 그냥 시작을 바로 한 게 된 거죠. 하면서도 뭐 수입은 일단 하나도 기대하지 않았고 애초에 그냥 사실 난 돈 없이도 내가 하고 싶은 걸 1년 동안은 마이너스가 나도 하겠다.
음.
그냥 사실 이건 뭐 내가 돈을 벌라고 하는 건 절대 아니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데 의의를 두고 이제 시작한 거기 때문에 그냥 시작을 했고 실제로 근데 1년 동안 마이너스인 거예요.
음,
저는 뭐야 1,000명 되는데 9개월 걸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뭐 남들이 봤을 때는 지금 당장 쳐보면 아 얘는 처음부터 잘 됐다 하는데 저 진짜 울면서 했거든요.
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맞아.
전 지금도 울고 있는데 어떡하죠?
몇 번 더 울면 돼요. <laughs>